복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은 패션이나 음악의 스타일에 두고 많이 쓰는 말인데요. 요즘은 스마트폰에서도 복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곧 나올 폴더블 폰은 옛날 폴더폰을 떠올리게 되죠. 그리고 오늘 살펴볼 화웨이 아너 매직2입니다. 보기엔 그냥 스마트폰 같다고요? 바로 이겁니다. 슬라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 모든 전자제품 리뷰의 유토피아, 저는 유토맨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건 화웨이의 아너 매직2입니다. 이름이 매직인데 어떤 매직이 숨겨져 있는지 바로 개봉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너 매직2. 먼저 이렇게 본체, 케이스, USB 케이블, USB-C2 이어폰 단자, 그리고 고속 충전기, 이렇게 깔끔한 구성입니다. 자, 제품을 열어보겠습니다. 제품은 와, 외관에 또 엄청 신경을 썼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 영롱한 색깔입니다. 더 빠져들기 전에 정신 차리고 제품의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은 총 4가지 스펙으로 나왔습니다. 6램에 128기가, 8램에 128기가, 8램에 256기가, 8램에 512기가. 그런데 512기가는 한정 판매라 지금 사실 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총 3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PU는 옥타코어 기린 970을 사용했습니다. 이 정도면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케이스인데요. 제품에 들어가 있는 케이스입니다. 여기에 honor라고 아너라고 적혀 있고요. AI 카메라라고 적혀 있습니다. 카메라와 플래시가 워낙 길다 보니까 이 홈도 상당히 긴 걸 알 수 있습니다. 케이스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요. 제품이 슬라이드 방식이다 보니까 특이할 것 같아서 한번 끼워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끼고 나면요. 아하, 케이스는 하단부를 잡고 있고 이렇게 상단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아쉽게 이렇게 가려놓고 나면 뒷면을 볼 수 없는 게 조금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케이스는 동봉되어 있는 케이스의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면은 아몰레드를 사용했고요. 6.3인치로 아이폰 맥스보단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베젤이 정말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상단과 양옆은 거의 비슷한데요. 하단이 살짝 더 큰 사이즈인 걸 알 수 있어요. 굳이 따지자면 약 2배 정도 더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젤이 줄어드는 이유는 이렇게 상단에 있는 스피커가 모서리에 배치를 했기 때문이죠. 보이시나요? 이 모서리 끝에 그리고 아너 매직2는 전면 지문 인식을 지원합니다. 속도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또 3D 안면 인식으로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전면 카메라가 어디 있냐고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베젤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카메라를 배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베젤을 최대화할 수 있죠. 아이폰처럼 M자 탈모 없이 말이죠. 노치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에 슬라이드를 채택한 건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요. 슬라이드 방식의 폰을 오랜만에 만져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느낌이 참 새롭습니다. 왜냐하면 전에 슬라이드는 보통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엄지를 이렇게 위로 올리는데 익숙해져 있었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야 됩니다. 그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한 건 좋은데 카메라 성능이 궁금해지네요. 아무래도 요즘 스마트폰은 카메라가 중요하잖아요. 먼저 앞면부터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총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1600만 화소 하나와 200만 화소 2개인데요. 이게 다 어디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 같은 유저는 사진만 잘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뒷면 카메라를 보겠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인가? 아니, 3개, 3개입니다. 이 녀석은 지금 페이크네요. 얘는 플래시입니다. 이렇게 같이 배치를 해놓으니까 카메라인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총 3개가 달려 있고요. 1600만 화소 2개, 그리고 2400만 화소 하나가 있습니다. 하단부에 있는 이 카메라가 초광각 카메라인데요. 마치 액션캠의 그것처럼 화면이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초광각 카메라는 1600만 화소입니다. 카메라는 다음 리뷰편에서 제가 꼼꼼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3500mAh, 평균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매직2의 장점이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40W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동봉되어 있는 충전기를 이용하면 15분에 50%를 충전하고 30분에 80%를 충전한다고 공식 사이트에 밝혀져 있습니다. 물론 실제 사용에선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른 건 좋지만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 폰들이 다 그렇듯 듀얼심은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지만요. 안타깝게도 외장 메모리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NFC, 듀얼 GPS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모델이면 충분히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하단에 적어두겠습니다. 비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화웨이 아너 매직2의 간단한 개봉기와 스펙을 확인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엔 좀 더 자세한 리뷰와 사용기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누구보다 빠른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까지 리뷰 채널의 유토피아 유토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